저는 이정순, 예순두 살입니다. 서른다섯 살로 중소기업에서 일하고 숫자를 사랑하는 성격입니다. 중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다 은퇴했어요. 아침마다 창틀 먼지를 털고 물 주전자를 올리고 신문을 모서리부터 접습니다. 작은 질서를 지키면 마음이 덜 흔들린다고 믿어왔거든요. 이상우는 제 아들이에요. 서른다섯 살로 중소기업에서 일하고 숫자를 사랑하는 성격입니다. 말수는 적지만 상황 판단은 빠른 편이죠. 주말마다 반찬을 챙겨 오곤 했어요. 그런 아들 앞에서 저는 늘 괜찮다는 체면이 먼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낯선 번호가 울렸어요. 벨소리가 유난히 얇았고 화면의 숫자가 어지럽게 보였습니다. 귀에 닿는 목소리는 낮고 일정했어요. 호흡의 간격이 기계처럼 매끄러웠죠. 안녕하세요. 서울중앙지검 금융수사부입니다. 부인의 계좌가 보이스피싱 사건에 연루되어 자금 보전 조치가 필요합니다. 사건 번호, 계좌 추적, 공조 요청 같은 단어가 연달아 박혔어요. 이마에 열이 올랐습니다. 폐가 얇아졌고 발끝이 먼저 서늘해졌어요. 주방 시계의 초침이 과하게 커졌고 초침이 뛸 때마다 단어가 덧칠됐습니다. 오후에 초인종이 울렸어요. 택배 상자가 현관 앞에 놓였습니다. 발신인의 낯선 기관명이 인쇄되어 있었어요. 상자 안에서 도톰한 서류 봉투가 나왔습니다. 봉투의 표면은 유광이었고 모서리 라운딩이 일정했어요. 봉인 스티커는 대각선으로 약간 비껴 붙어 있었고 한쪽 모서리가 공기를 머금고 들떠 있었습니다. 서류를 펼치자 푸른 로고가 먼저 들어왔어요. 글자 획이 미세하게 두꺼웠습니다. 로고 아래 주소의 우편번호는 다섯 자리였어요. 요즘은 다섯 자리 우편번호를 안 쓰는데 말이죠. 문장 속 조사가 어색하게 박혀 있었고 쉼표 간격이 불균일했습니다. 하단에는 웹 주소가 인쇄되어 있었어요. 도메인 뒤에 이가 두 번 연속으로 붙어 있었습니다. 메모지를 꺼내 적었어요. 우편번호 자리, 도메인 철자, 조사의 위치, 쉼표 간격. 적는 동안 손등에 작은 소름이 돋았습니다. 휴대전화 스피커 너머에서 타자 소리가 일정하게 들렸어요. 사무실의 낮은 웅음이 아니라 콜센터의 얇은 소리처럼 퍼졌습니다. 배경에 엘리베이터 도어가 닫히는 전자음이 섞였어요. 관공서 복도의 공기와 맞지 않은 소리였습니다. 의심이 목구멍까지 올라왔어요. 의심은 작았고 부끄러움이 더 컸습니다. 혹여 아들이 알게 되면 내 삶의 질서가 무너질 것 같았거든요. 질서가 무너지면 남의 판단이 들이닥칩니다. 판단은 빠르고 날카로워요. 현관의 먼지가 얇게 깔려 있었어요. 슬리퍼 끈이 틀어져 있었고 손으로 끈을 고쳐 끼우는 동안 심장이 한 박자 느려졌습니다.
책상 서랍에서 도장을 꺼내 잉크 패드를 맴돌았어요. 확인하지 않은 종이에 도장을 찍지 않는 습관이 머리를 쳤습니다. 습관과 공포가 부딪혔고 공포가 앞섰어요. 해가 기울자 방바닥에 칠이 거칠게 보였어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문지르니 먼지가 얇게 묻었습니다. 먼지의 촉감이 현실을 붙잡았어요. 내일 아침 은행을 가겠다고 마음을 세웠습니다. 내 손으로 확인하고 내 손으로 조치하겠다고요. 이불을 덮고 눕자 심장이 계산처럼 뛰었어요. 뛰는 박자 사이로 단어가 끼어들었습니다. 사건 번호, 공조, 보전. 둥근 모서리가 예리하게 눈을 베었어요. 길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숨이 길어지자 단어의 속도가 조금 느려졌어요. 아침 햇빛이 유리를 닦은 듯 투명했어요. 서류 봉투를 다시 펼쳤습니다. 붉은 직인이 남색 글자 위로 겹쳐 있었고 외곽선이 고르지 않았어요. 테두리 안쪽에 작은 기포 흔적이 보였습니다. 공문서의 잉크는 대개 더 차갑게 마르는데 오늘의 잉크는 미세하게 따뜻했어요. 종이 오른쪽 하단에 연락처 숫자가 길어 보였습니다. 휴대전화 버튼을 눌렀어요. 벨소리가 다섯 번 울리고 나서 연결됐습니다. 목소리의 일정함이 다시 귀를 메웠어요. 일정함은 사람의 숨이 가진 실수를 숨깁니다. 싱크대 위 유리컵에 물을 채웠어요. 표면 장력이 반짝이며 튀었습니다. 손등으로 물방울을 닦고 문장을 다시 읽었어요. 자금 보전 조치, 계좌 보호, 수사 협조. 단어는 각각 의미를 갖지만 문맥이 서로 어깨를 부딪혔습니다. 현관 거울 앞에서 코트를 걸쳤어요. 거울 속 얼굴은 종이처럼 얇았습니다. 눈동자가 흔들렸고 흔들림을 다독이려 허리를 곧게 세웠어요. 학부모 상담에서 몸을 세우던 습관이 등을 지탱했습니다. 서랍에서 오래 쓴 볼펜을 꺼냈어요. 잉크가 과하게 흘러 작은 점을 만들었습니다. 메모지를 다시 펼쳐 적었어요. 우편번호 자리, 도메인 철자, 조사의 위치, 쉼표 간격, 직인의 기포, 배경 소음. 작은 항목들이 줄을 섰습니다. 작은 것부터 지키기, 작은 것부터 질문하기. 교실에서 아이들에게 늘 했던 말이 손끝에서 다시 태어났어요. 은행 대기석에 앉아 서류 봉투를 한 번 더 정렬했습니다. 스테이플러 첫 철심은 깊었고 두 번째는 얕았어요. 급히 묶은 흔적이었습니다. 유광 커버가 햇빛을 비껴내며 미세하게 떨렸어요. 대기 화면 숫자가 천천히 올라갔어요. 화면의 폰트는 둥글었습니다. 둥근 폰트는 사람을 안심시켜요. 무릎 위 서류를 다시 포개는 동안 아들의 얼굴이 스쳤습니다. 도움을 청하면 상황은 쉬워지겠죠. 그러나 체면이 먼저였어요. 번호가 가까워졌습니다. 호흡을 일정하게 나눴어요. 들숨 네 박, 날숨 여섯 박. 손끝 떨림이 줄었습니다. 메모의 글자들이 또렷해졌어요. 작은 의심에 근거가 생기는 순간이었습니다. 창구 불빛이 균일하게 책상 표면을 덮고 있었어요. 투명 받침대에 서류가 닿자 비닐이 미세하게 울렸습니다. 명찰이 반짝였어요.
윤가영, 스물여덟 살, 은행 창구 직원이고 꼼꼼하고 규칙을 사랑하는 성격이었습니다. 손동작은 빠르지 않았어요. 그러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한 번에 정확하게 내려앉는 동작이었어요. 검은 펜 끝이 종이 위를 짧게 스쳤고 눈동자가 규정 문장을 빼먹지 않고 읽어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윤가영의 시선이 서류 끝을 오래 머물렀어요. 붉은 직인의 테두리, 우편번호, 도메인 철자, 쉼표 간격, 시선이 머무는 자리마다 내 메모와 겹쳐졌습니다. 창구 유리 상단의 작은 안내지가 눈에 들어왔어요. 보이스피싱 예방 안내, 전화 요구에 따른 자금 인출, 안전 계좌라는 표현, 원격 제어 앱 설치 권유. 한 줄 한 줄이 내 상황에 겹쳤습니다. 주머니 속 휴대전화가 진동했어요. 진동이 책상 표면을 타고 올라와 손목뼈를 건드렸습니다. 떨림이 몸속으로 번졌고 눈앞에 글자가 흔들렸어요. 창구 너머 모니터에 체크리스트가 떠 있는 게 보였습니다. 의심거래 대응 절차, 신분 확인, 송금 보류, 경찰 연결, 기록 보관. 윤가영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혹시 최근에 검찰청이나 경찰서에서 전화를 받으셨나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안전 계좌라는 말을 들으셨죠. 하지만 그런 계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건 보이스피싱이에요. 몸 안쪽에서 두 개의 목소리가 싸웠어요. 체면을 지키자는 목소리와 사실을 지키자는 목소리, 두 목소리가 겨루는 동안 손은 메모를 펼쳤습니다. 우편번호 자리, 도메인 철자, 쉼표 간격, 직인의 기포, 배경 소음. 은행을 나서자 공기가 바뀌었어요. 바깥의 바람은 얇고 차가웠습니다. 휴대전화가 다시 떨렸어요. 화면의 숫자는 또 낯설었습니다. 손끝이 잠시 멈췄고 정맥 위로 미세한 긴장이 올라왔어요. 손이 자동으로 이어폰을 찾았습니다. 찾는 동작이 중간에 멈췄어요. 멈춤은 배움의 첫 단계였습니다. 교실에서 수없이 말했던 문장이 머릿속에서 울렸어요. 멈춤 다음은 관찰, 관찰 다음은 선택. 통화 버튼 대신 비행기 모드를 눌렀어요. 화면의 아이콘이 희미하게 변했습니다. 변한 화면이 안정감을 줬어요. 발걸음이 느려졌습니다. 보도블록의 패턴이 일정하게 이어졌어요. 일정함이 리듬을 만들고 리듬이 마음을 다시 규칙으로 묶었습니다. 규칙은 방어막이었어요. 손이 메모장에 다시 움직였습니다. 방금의 미확인 번호, 통화 시간대, 진동 횟수, 은행 방문 시간. 숫자를 늘어놓자 안쪽에 혼란이 줄었어요. 숫자는 감정을 낮춥니다. 집 앞 골목에 도착했어요. 경비실 유리 안쪽 시계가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유리 표면에 하늘이 얇게 비쳤어요. 몸이 기억하는 동작대로 현관 키를 꺼냈습니다. 거실로 들어와 서류 봉투를 식탁 중앙에 놓았어요. 봉투의 유광이 창문빛을 받아 네모난 하이라이트를 만들었습니다. 하이라이트의 경계가 칼처럼 선명했어요. 찬장을 열어 오래된 서류철을 꺼냈습니다.
주민등록등본, 인감증명, 통장 사본. 서류들이 얇은 플라스틱 포켓에 들어 있었어요. 포켓의 경계가 빛을 받아 흰 선을 만들었습니다. 휴대전화 비행기 모드를 풀었어요. 알림이 한꺼번에 쏟아졌습니다. 미확인 번호가 여러 개 늘어났어요. 기록했다는 사실이 등허리를 곧게 만들었습니다. 저녁에 아들 이상우가 찾아왔어요. 현관에 들어선 순간 눈길이 식탁 중앙으로 꽂혔습니다. 서류 봉투 위 유광이 그의 안경에 반사되었어요. 엄마, 이게 뭐? 상우의 눈빛이 냉정하게 빛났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눈빛은 모든 말을 대신했어요. 방 안의 온도가 뚝 떨어졌습니다. 체면이 무너지는 소리가 귀에 울렸어요. 보이스피싱이었어. 은행에서 확인했어. 저는 작게 말했습니다. 상우가 한숨을 길게 내쉬었어요. 왜 진작 말 안 하셨어요? 혼자 끙끙 앓으면서. 밤이 깊어 아들이 돌아간 뒤 거실에 홀로 앉아 불을 끄니 유광 표면이 사라졌습니다. 대신 손바닥 땀 자국이 남아 있었어요. 체면을 지키려다 사실을 놓쳤습니다. 사실을 놓친 대가가 가족과의 균열로 돌아왔어요. 새벽이 밝았습니다. 서류 봉투와 메모를 챙겼어요. 메모지 위 작은 글씨들이 줄을 섰습니다. 사소한 단서들이 군대처럼 서 있었어요. 단서가 많아질수록 공포가 줄었습니다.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상우가 함께였습니다. 아들의 존재가 등을 밀어주었어요. 경찰서에서 신고 접수를 했습니다. 캡처한 번호, 서류 봉투, 도메인 철자, 직인 기포, 메모지, 사소한 것들이 모여 체계를 이루었어요. 체계는 무너뜨리기 힘듭니다. 며칠 뒤 경찰이 움직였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특정 콜센터 건물에서 압수수색이 이뤄졌습니다. 뉴스 화면 속 흐릿한 장면들이 내가 본 것들과 겹쳤어요. 겹침이 증명으로 바뀌었습니다. 내 손의 기록이 세상의 증거가 됐어요. 며칠 뒤 집은 조용했습니다. 식탁 위 서류 봉투는 사라졌어요. 대신 투명 파일 안에 경찰 접수증이 놓였습니다. 종이의 각이 반듯했어요. 아들 이상우가 다시 집에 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여전히 냉정했지만 눈빛이 조금 풀려 있었어요. 다음엔 꼭 말해주세요. 혼자 감당할 일이 아니에요. 창틀에 햇빛이 오래 머물렀어요. 먼지가 반짝이며 흩날렸습니다. 먼지는 여전히 있었지만 오늘은 불편하지 않았어요. 살아있음의 증거처럼 보였습니다. 나는 메모지를 새로 꺼냈어요. 작은 글씨로 적었습니다. 작은 것부터 지키기, 작은 것부터 확인하기, 작은 것부터 질문하기. 같은 문장이었지만 오늘은 더 무게가 있었어요. 전화기가 다시 울렸습니다. 낯선 번호였어요. 이번에는 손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화면을 지켜보다가 천천히 옆으로 밀어 꺼버렸어요. 창문을 열자 바람이 얇게 스쳤습니다. 바람이 커튼을 흔들었어요. 흔들림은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오늘의 흔들림은 살아있다는 증거였어요. 살아있음이 곧 버팀이었습니다.
버팀 위에 내일이 놓였어요. 내일은 작은 질서로 시작될 겁니다.